안녕하세요. 사연처럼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분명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실 겁니다. 그 전에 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께는 매주 새로운 삶의 지혜가 찾아갑니다. 요즘 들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나도 이제 나이 들었구나. 거울을 보면 예전보다 깊어진 주름이 눈에 띄고 무릎은 예전처럼 쉽게 굽혀지지 않죠. 친구들의 연락은 줄고 집안은 조용합니다. 하루하루가 길고 이유 없이 마음이 허전합니다. 건강검진표의 숫자보다 더 두려운 건 마음의 공백입니다. 몸은 어떻게든 버티는데 마음이 점점 시들어가는 걸 느끼실 때가 있죠. 내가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왜 아침이 기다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우리는 몸보다 마음의 나이를 먼저 먹기 시작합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은퇴 후 처음 몇 해 동안은 모든 게 낯설고 허전했습니다. 출근하지 않아도 되는데 왠지 불안하고 주말과 평일의 구분이 사라지자 시간의 흐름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달력을 보다가 깨달았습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조차 모르겠구나. 그때 처음으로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몸이 늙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마음이 늙는 건 내가 허락한 결과였던 거죠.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이 최고야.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의 리듬이다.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사람은 웃고 어떤 사람은 울어요. 돈도 건강도 환경도 비슷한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그건 바로 마음을 다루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하루를 불평으로 시작하고 누군가는 감사로 시작합니다. 누군가는 과거에 묶여 있고 누군가는 오늘을 사는 데 집중합니다. 그 차이가 쌓여서 노년의 표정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듭니다. 저는 오랫동안 노인복지관에서 봉사를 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엔 몸이 아파도 행복한 분이 있었고 반대로 건강하지만 늘 우울한 분도 있었습니다. 그분들을 보며 깨달았죠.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습관이라는 걸요. 마음의 리듬이 고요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평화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음이 고마워요. 이 단순한 한마디에 삶의 태도 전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행복 체질이 되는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제 나이 75이 되던 해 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을요. 새로운 집도 큰 돈도 특별한 취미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하루를 대하는 마음의 리듬을 바꾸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75세 이후 행복한 사람들에게만 생기는 변화 6가지, 그리고 건강보다 더 중요한 마음의 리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곧 깨닫게 되실 거예요. 아, 나도 지금부터 행복해질 수 있구나. 그리고 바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고 구체적인 방법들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들어보세요. 이건 누군가의 이론이 아니라 제가 직접 겪고 곁에서 본 진짜 행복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들으신다면 분명 마음속 어딘가에 조용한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행복의 리듬을 느낀 건 82세의 한 할머니를 만나면서였습니다. 그분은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자식들도 모두 외국에 나가 있는 외로운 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집안이 고요했고 텔레비전 소리조차 공허하게 울리곤 했죠. 그런데 어느 날 복지관 문을 열고 들어오신 그분의 얼굴엔 놀랍게도 빛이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요즘은 어떠세요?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그저 아침에 눈을 뜨면 살아있어. 그게 참 고마운 일이지요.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분의 말엔 슬픔이 아니라 평온이 담겨 있었거든요. 삶을 받아들이는 그 태도에서 저는 행복의 본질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이 나이쯤 되면 좋은 일보다 나쁜 일이 더 많아지지요. 그런데 그걸 다 세어보면 마음이 더 피곤해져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좋았던 일만 세어요. 그 말이 참 따뜻했습니다. 행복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태도라는 걸 그분이 제게 가르쳐 주신 셈이었죠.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새벽 눈을 뜰 때마다 그 할머니의 말을 떠올립니다. 살아있음이 고맙다. 그 한마디가 하루의 시작을 바꾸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아침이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침이 제일 힘들어요. 일어나기가 싫어요. 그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 지친 신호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눈을 뜨는 순간부터 감사할 이유를 찾습니다. 오늘은 햇살이 좋네. 커피 향이 참 좋다. 이런 사소한 감정들이 쌓이면 마음의 리듬이 바뀝니다. 저도 어느 날부터 알람 없이 눈이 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느꼈죠. 아, 이제 내 마음이 조금은 젊어지고 있구나. 몸이 늙어도 마음은 훈련하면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걸 저는 감정의 근육이라고 부릅니다. 몸을 움직이면 근육이 생기듯 마음도 꾸준히 다루면 강해집니다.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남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웬만한 일엔 그냥 웃음이 납니다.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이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때 제 마음이 단단해졌음을 느낍니다. 그건 단순한 인내가 아닙니다. 정신의 면역력이 생긴 겁니다. 감정이 잔잔해지고 이해가 먼저 오는 건 뇌가 건강하다는 뜻이지요. 이해가 늘어날수록 혈압이 안정되고 잠도 깊어집니다. 저는 이걸 뇌의 회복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몸도 따라 평화로워집니다. 어느 날 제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랜 친구와 작은 오해가 생겼습니다. 예전 같으면 속이 뒤집혀 잠도 못 잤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 친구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더군요. 그냥 괜찮아. 나도 그런 날 있었어. 이 한마디로 끝났습니다. 그날 밤 오히려 마음이 편했습니다. 화를 줄인다는 건 내 뇌를 젊게 만드는 일이구나. 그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분노보다 이해를 먼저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이해는 결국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마음을 단단히 지키는 법, 그게 바로 노년의 진짜 지혜 아닐까요? 제가 이런 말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께도 그 리듬이 반드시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타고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하루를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도 그 리듬을 되찾게 되실 겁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가 직접 실천하면서 인생이 달라진 하루 세 줄의 기적, 감정 노트 루틴에 대해 나눠드릴게요. 그때 제 인생을 바꾼 건 거창한 약이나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루 세 줄의 감정 노트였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우연이었습니다. 잠이 오지 않던 어느 밤, 방 한구석에 있던 낡은 공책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오늘 느낀 감정을 적기 시작했죠. 오늘은 괜히 서운했다. 점심 먹으며 들은 라디오에서 웃었다. 낮에 하늘이 참 예뻤다. 딱 세 줄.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신기했습니다. 펜을 들고 내 마음을 단어로 옮기는 그 순간 혼란스럽던 생각들이 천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마음속 먼지를 하나씩 털어내는 기분이었죠. 처음에는 하루 이틀로 끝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3년이 흘렀습니다. 이제는 잠자기 전 그 공책을 펴는 게 저에게 하루의 마침표가 되었습니다. 가끔은 그동안 쓴 노트를 다시 읽습니다. 거기엔 울분도 있고 슬픔도 있고 한숨과 후회도 가득하지만 가장 많은 건 감사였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눈을 떴다. 친구가 전화를 걸어왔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에 닿았다. 그 단순한 문장들이 쌓이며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감정 노트를 쓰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행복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기록할 수 있는 감정 속에 숨어 있다는 것. 우리가 화가 나거나 슬플 때는 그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죠. 하지만 그 감정을 글로 꺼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감정을 바라보는 사람이 됩니다. 즉, 감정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음을 젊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몸의 나이는 어쩔 수 없지만 감정의 나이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노트를 통해 내가 어떤 일에 화가 나고 무엇에 행복을 느끼는 사람인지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마치 나 자신과 다시 친구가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결과 예전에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흔들렸는데 지금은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웃어 넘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정의 속도가 느려지면 삶의 리듬이 부드러워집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마음의 리듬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 리듬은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자신의 감정을 바라보는 시간에서 만들어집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며 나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공책이 없으면 메모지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느낀 감정을 세 줄로 적어보세요. 그 세 줄이 여러분 마음의 온도를 바꿉니다. 저는 이 감정 노트를 쓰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몸을 의무가 아닌 기쁨으로 돌본다는 것입니다. 운동을 해야 해서 억지로 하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걷는 걸 즐기고 식사 한 끼를 감사히 여기는 사람은 다릅니다. 예전엔 건강관리를 해야 하는 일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고 싶은 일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면서 창밖에 햇살을 맞이할 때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깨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자기 돌봄은 단순한 건강 습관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행복의 뿌리가 됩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건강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행복하기 위해 건강을 챙긴다. 이 말의 순서를 바꾸면 삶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이런 마음을 지닌 분들에게는 공통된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외롭지 않습니다. 혼자 살아도 사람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 연결은 꼭 가족일 필요도 없습니다. 복지관의 친구, 동네 카페 주인, 매일 아침 인사하는 경비 아저씨일 수도 있죠. 진짜 행복한 노년은 관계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주고받는 사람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매주 한 통의 전화를 겁니다.
그냥 잘 지내요? 이 한마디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전화기 너머의 웃음소리가 하루의 피로를 녹여줍니다. 그때마다 느낍니다. 아, 사람은 사람으로 인해 회복되는구나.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관계의 힘, 그리고 외롭지 않은 노년을 만드는 비밀에 대해 좀 더 깊이 나눠보려 합니다. 그 비밀은 생각보다 아주 단순합니다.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놀랍게도 돈도 자녀 유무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언제나 대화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걸 관계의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행복한 노년은 관계의 리듬이 살아있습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누군가와 진심으로 말을 나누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의 근육이 단단한 사람입니다. 몇 해 전 혼자 사시는 79세 어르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늘 복지관 문 앞 벤치에 앉아 계셨죠. 제가 말을 걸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누가 안녕하세요만 해줘도 참 반가워요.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분은 대화가 그리웠던 게 아니라 존재를 확인받는 순간을 원하셨던 겁니다. 그 후로 저는 하루에 한 통의 전화를 습관처럼 하게 되었습니다. 멀리 사는 친구든 이웃이든 상관없습니다. 잘 지내? 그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가 저의 하루를 환하게 밝혀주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대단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지 않습니다. 그저 진심이 오가는 한두 사람만으로 충분합니다. 식사 후 나누는 짧은 안부, 산책길에서 마주치는 인사, 그 소소한 연결이 삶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외로움은 사람의 수로 줄지 않습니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느냐로 줄어듭니다. 그게 바로 행복한 노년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진짜 행복한 사람들은 과거를 내려놓을 줄 압니다. 그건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과 화해하는 용기입니다. 저는 가끔 제 인생을 되돌아봅니다. 그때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후회되는 순간들이 많죠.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그 말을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묘하게도 가슴이 편안해집니다. 그때의 나를 용서하면 지금의 내가 자유로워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후회보다 평온을 선택하니 잠이 잘 오고 얼굴도 밝아졌어요. 그건 단순히 심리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뇌의 스트레스 신호가 줄어들고 혈압과 심박수도 안정되는 마음의 회복 반응이 생기는 겁니다.
과거를 붙잡고 사는 건 돌덩이를 품고 헤엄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내려놓는 순간 삶이 가벼워지고 행복이 스며듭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늘 현재에 머뭅니다. 지금 이 순간의 햇살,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지금 내 안의 평온. 그게 바로 그들의 삶의 중심입니다. 저는 요즘 이런 연습을 합니다. 밥을 먹을 때는 밥의 온도를 느끼고 걷는 동안엔 발소리를 들으며 커피를 마실 땐 향을 천천히 음미합니다. 이 단순한 행위들이 나를 지금 이 순간으로 데려다 줍니다. 그때 느끼는 평화, 그게 바로 진짜 행복의 감정입니다. 감사는 그 행복을 지켜주는 기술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내 마음을 젊게 만드는 연습입니다. 77세의 한 어르신은 무려 10년 동안 감사 노트를 써오셨다고 합니다. 이 노트 덕분에 약을 줄였어요. 그분의 말엔 과장이 없었습니다. 감사하는 순간 뇌 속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분비되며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면 세상이 나를 도와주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감사는 결국 삶을 바라보는 시선의 각도를 바꾸는 일입니다. 불편한 일 속에서도 배움을 찾을 수 있다면 그건 이미 행복의 완성 신호입니다. 감사란 상황을 좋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나를 좋게 만드는 힘이니까요. 이제 저는 하루의 마무리를 이렇게 합니다. 잠들기 전 감정 노트에 세 줄을 적고 그 아래에 감사 세 가지를 더 씁니다. 오늘 따뜻한 국 한 그릇 먹을 수 있어서 고맙다. 오늘 하늘이 참 예뻤다. 오늘 내 목소리를 들어준 누군가가 있었다. 그 세 문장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젊어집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젊을 땐 행복을 찾지만 나이 들면 행복을 만듭니다. 매일 아침을 반갑게 맞이하고 감정을 기록하며 사람과 연결되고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 이 모든 게 모이면 그게 바로 행복한 노년의 리듬이 됩니다. 그리고 그 리듬은 오늘 여러분이 마음먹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이 마음의 리듬입니다. 나이를 먹는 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늙을 것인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저는 이제 늙어간다는 말을 익어간다로 바꿔 부릅니다. 인생의 가을을 맞이한 우리가 이제는 천천히 익어가는 시간 속에 있습니다. 그 익어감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리듬을 잃지 않는 겁니다. 이 리듬은 인생의 나침반과 같습니다. 몸은 서서히 느려져도 마음이 균형을 잡고 있으면 우리는 여전히 따뜻하고 단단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엔 늘 앞으로를 향해 달렸습니다. 성과를 내야 하고 인정받아야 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안으로 향할 시간입니다. 마음의 리듬을 들여다보고 나 자신에게 귀 기울이는 시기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외부의 기준으로 자신을 재지 않습니다. 그들은 묻습니다. 오늘 나는 내 마음을 돌봤는가? 오늘 나는 나를 미소 짓게 했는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삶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82세의 김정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요. 주름도 고맙고 흰 머리도 고마워요. 그만큼 살아냈다는 증거잖아요. 그분의 말이 참 멋졌습니다. 젊을 때는 주름을 숨기려 하지만 지혜로운 노년은 그 주름 속에 시간을 품습니다. 그건 늙음이 아니라 삶의 문양입니다. 행복은 평균 수명이 아니라 행복 수명으로 측정해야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얼마나 행복하게 늙는가입니다. 몸의 나이는 어쩔 수 없지만 마음의 나이는 스스로 정할 수 있습니다. 75세에도 새로운 걸 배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늘 설레죠. 오늘은 뭘 배워볼까? 이 호기심이 그들을 젊게 만듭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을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째, 하루를 반갑게 맞이한다. 둘째, 감정을 기록하며 자신을 이해한다. 셋째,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 넷째, 과거 대신 지금을 산다. 다섯째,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한다. 이 다섯 가지는 거창하지 않지만 매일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이 리듬이 바로 행복 체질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선생님, 행복은 배울 수 있나요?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행복은 배우는 게 아니라 익숙해지는 겁니다. 습관처럼 감사를 말하고, 습관처럼 미소 짓고, 습관처럼 자신을 격려하는 것. 그게 바로 행복의 근육을 키우는 일입니다. 행복한 노년을 살아가는 분들은 항상 작은 기쁨을 찾습니다. 꽃이 피었다는 이유로, 햇살이 따뜻하다는 이유로, 누군가 안부를 물었다는 이유로 그들은 웃습니다. 그 작은 웃음들이 모여 삶의 리듬을 만듭니다. 이 리듬이 끊기지 않도록 매일 스스로에게 다정한 말을 걸어보세요. 오늘도 잘 버텼어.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그 한마디가 내면의 평화를 지켜줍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90인데 하루하루가 선물이야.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나를 부른 세상에 인사를 하지. 그분의 목소리에는 어떤 젊은이보다 더 맑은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오래 살아서가 아니라 행복의 리듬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건 늘 지금 이 자리, 내 마음의 리듬 속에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 리듬을 유지하는 작은 실천 루틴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행복한 노년을 살아간다는 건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남은 시간을 불안하게 새는 대신 하루를 충만하게 채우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저는 요즘 하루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침 햇살이 방 안으로 들어오면 눈을 뜨기 전 잠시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로 마음의 톤이 달라집니다. 뉴스의 소음도 세상의 불안도 그다지 크게 들리지 않아요. 그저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값집니다. 행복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아침을 반갑게 맞이하고 감정을 정직하게 적으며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잠들기 전 감사를 남기는 것. 이 반복이 쌓여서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젊어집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의 리듬이 흐르는 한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합니다. 언젠가 내 생의 마지막 날이 찾아왔을 때 내 마음속이 고요하고 따뜻했으면 좋겠다고요. 누군가에게 남길 말이 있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나는 행복했어. 아니, 지금도 행복하오. 그 말이 거짓이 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의 리듬을 지켜가야겠죠. 여러분도 오늘 작은 행복 하나를 적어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셨다. 이 방송을 듣고 마음이 편안해졌다. 그 한 줄이 바로 당신 마음의 리듬을 되살리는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 인생의 리듬을 다시 조율할 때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75세든 85세든 행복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변화는 먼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리듬이 건강, 관계, 삶의 모든 면을 바꿔놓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노후의 지혜는 결국 어떻게 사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사느냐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 한마디가 마음의 불빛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등불 하나를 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연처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터치가 당신의 인생에 또 다른 리듬을 선물할 겁니다. 감사합니다.